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서 팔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앞부분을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어, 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남쪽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어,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또 그래서 그것을 나누어 보면 사 장, 오 장에서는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어, 행동 예언을 통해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묘사했습니다. 육 장, 칠 장에서는 어, 남유다 멸망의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육 장에서 우상 숭배 때문이다. 칠 장에서는 끝났다. 더 이상 내가 참을 수가 없다. 아무리 내가 너희들에게 선지자를 보내고 여러 가지 외부 민족을 통해서 몽둥이로 쳐도 내 말을 도저히 듣지 않는구나. 중요한 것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회개하면 나는 언제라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인데 도저히 너희들의 회개하지 않는 그 완악한 마음을 참을 수가 없다 하면서 이제 끝이다. 이 심판은 더 이상 피할 수가 없다 하는 말씀을 칠 장에서 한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새겨 들어야 됩니다. 오늘 팔 장으로 넘어가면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에서는 어떻게 해서 남유다가 멸망하는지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팔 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점점 여호와의 성전을 떠나는 이유가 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팔 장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전, 하나님이 거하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일어나는 우상숭배 네 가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봐라. 내가 그냥 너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우상숭배하고 있다. 산당에서 엄난하게 바알과 아세라, 어, 또, 어, 어, 아스타롯 이런 신들에게 우상숭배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너에게 보여줄게. 제일 너희들이 여호와를 섬긴다고는 성전 안에서조차 이런 우상숭배를 하고 있지 않느냐. 내가 어떻게 참겠느냐. 그래서 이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를 주님께서 팔 장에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그것도 성전 안에서 일어나는 우상숭배 때문에 내가 성전을 떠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하는 것이 팔 장의 말씀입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오늘날 우리의 말로 적용한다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떠나신다면 하는 이야기입니다. 교회 안에 우상숭배가 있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떠나겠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들려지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도대체 교회 안에서, 성전 안에서 어떤 죄가 범해지고 있는가? 얼마나 주님이 마음이 답답하고 얼마나 심령이 괴로웠으면 구 절, 십삼 절, 십오 절, 십칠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성전 안에서 일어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았다. 가증하고 악한 일. 그것을 네 가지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그래서 이런 네 가지의 악 때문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뭔고 하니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였느니라. 육 절에 보세요. 한번 전반적인 것을 먼저 보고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육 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것을 보느냐? 이스라엘 족속들이 행하는 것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그 보루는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이 성소에 계시고 임재하여 계신데 어떻게 원수가, 그것도 이방인의 군대가 성, 성전을 무너뜨리는 건 있을 수 없어. 하나님이 거하시는 도시인 예루살렘, 그것도 샬롬의 도시인 예루살렘을 악한 이방인들이 어떻게 무너뜨린다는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하면서 낙관론에 빠져 있습니다. 에이, 하나님이 지키실 거야. 우리 하나님을 나는 믿으니까. 음? 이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자가 풍성하시고 우리에게 축복 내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절대로 이방인에게 멸망당하지 않아 하고 안일한 낙관주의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그래? 하나님인 내가 거하는 성전이기 때문에 이방인이 어, 절대로 무너뜨릴 수 없다고? 내가 거하는 거룩한 평화의 도시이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이 도시를 무너뜨릴 수 없다고? 그래, 내가 이 성소를, 이 성전을 떠나버리면 어떻게 될까? 내가 이 예루살렘을 떠나버리면 어떻게 될까? 마치 이렇게 주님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굉장한 경고의 음성이라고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자, 우리는 쉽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고 하나님은 교회에 계시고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기 백성을 절대 안 버리시고, 맞습니다. 회개할 때. 그런데 만약 우리가 회개치 아니하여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버티어서 결국 범죄할 때, 만약 하나님께서 이제 끝이야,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귀중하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에스겔서 팔 장은 바로 이 부분을 우리에게 경고의 음성으로 들려주고 있다는 것을 먼저 생각합시다. 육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내가 내 성소를 멀리 떠나, 내가 사랑하는, 내가 거하는, 내가 너에게 명령해서 지은 예루살렘 성전을 내가 떠나게 된다는 걸 상상해 볼 수 있느냐? 근데 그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서 가증하고 악한 일에 대한 이야기를 구 절, 십삼 절, 십오 절, 십칠 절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은 뭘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 나오는 첫 번째 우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보니 불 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줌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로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질투의 우상이 예루살렘 성전 북쪽에 안뜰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도 성전 안뜰에 질투의 우상. 이 질투의 우상이 뭔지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오늘 본문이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음란하게 섬겼던 바알, 아세라, 아스타롯 이런 우상들의 상이 성전 안뜰에 세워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북향한 문이라는 것은 주로 일반 백성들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가 범죄하고 있는 대표적인 우상, 바알, 아세라, 아스타롯, 특별히 바알 신이라고 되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우상에 빠졌다. 이 가증한 일을 행하고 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어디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교회 예배 드리면서도 돈 버는 것, 어떻게 하면 예쁜 옷 입을까? 어? 뭐라 그랬어요? 탐욕이 우상숭배라 그랬잖아요. 그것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친구와 즐기고 오락하고 이런 것이 생각이 앞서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가 없는 마음, 이거 우상숭배 아닐까요? 일반 백성들에게 있는 이스라엘 전체의 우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육 절에도 볼까요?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이스라엘 족속 전체가 범죄한 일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범죄하는 것, 민족 전체의 공통적인 죄, 바알 우상과 아세라 우상. 다시 말해서 나에게 축복을 주는 것이라면 하나님 믿는 것도 그냥 축복 때문에 믿는 것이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두 번째 우상은 뭘까요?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 보면은, 어, 칠 절부터 십삼 절을 읽어보면 그가 나를 이끌고 뜰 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자, 성전 뜰 안에 들어가니까 담에 구멍이 있는데 아마 성전 주변에 있는 조그만 방들이 있었는데 그 밤에 구멍이 들어있어 그 방을 쳐다보니까 뭐가 있느냐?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사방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그 앞에 섰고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에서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 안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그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와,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명심해서 보여야 될 것은 이게 칠십 인 장로, 정치 지도자, 이스라엘 민족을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이끌어내는 정치 지도자들이 뭘 행하고 있느냐? 벽에다가 곤충과 짐승의 모든 우상을 그려놓고 거기에서 이런 짐승을 섬기고 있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시니까 애굽에서 가져온 모든 애굽의 열재앙 기억하시죠? 그 모든 짐승들을, 우상들을 섬기고 있더라. 바벨론에서 가져온 모든 또 짐승들, 이런, 어, 곤충들의 우상을 또 섬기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참 웃기는 이야기죠. 그 중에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있더라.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가 왜 이름이 들어있는가? 아버지 사반이라는 사람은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할 때 주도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아마도 제사장 중에 한 명일 것입니다. 성전 보수를 책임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다음 자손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니까 이 사람은 이 아버지는 종교개혁에 여호와를 섬기는 데 충성했는데 그 아들 자식은 우상숭배에 앞장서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상숭배한 이유를 변명을 이렇게 합니다. 십이 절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신 섬기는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우리를 축복하지 않는 여호와를 우리가 왜 섬기겠냐? 이런 변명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섬겼던 과정에서 우상숭배하는 주역이 나오더라는 것. 모든 백성들의 막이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서 난 이랬다. 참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우상으로 넘어가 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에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원하더라. 그가 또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네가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뭔 이야기입니까? 세 번째 우상은 담무스라는 우상이었습니다. 담무스라는 우상은 곡식과 채소에 복을 주는 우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가져온 우상입니다. 이 우상은 희한하게도 여름 추수가 끝나고 나면 죽어버리고, 그리고 어, 겨울 내내 죽어 있다가 봄이 되면은 여인들이 막 막 담무스여 살아나소서 하고 외치면은 다시 살아나가지고 또 추수를 위해서 씨앗을 뿌리면 거기에 복을 주는 신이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이 바벨론의, 바벨론의 신을 가져온 겁니다. 왜 여자들일까요? 여러분, 여자들이 사실은 우리 가정과 사회에 실질적인 영향을 주는 존재가 여자들입니다. 아무리 강한 남자 뒤에도 그 목을 삐걱삐걱 마음대로 조종하는 여자가 있다는 것이지요. 어머니가 목소리가 더 큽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문화와 삶에 영향을 미치는 여인들이 뭘 하고 있었냐? 담무스 우상을 섬기고 있었다. 이 사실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오니까 이 여인들이 실질적인 빵과 가족을 먹여 살리는 일에 신경을 쓰는 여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매어 달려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상을 더 섬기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제적인 재앙. 앞에서는 정치적인 지도자가 우상을 섬긴 이유, 두 번째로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여인들이 우상을 섬긴 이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우상은 태양숭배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 십육 절을 읽어볼까요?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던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성전을 등지고 성전을 멀리하고 성전은 아랑곳 없고 동쪽을 향하여 태양, 애굽의 가장 큰 신이 태양신 레라고 하는 신입니다. 이런 신들을 가져온 거예요. 물론 바벨론 아수리아에 있는 신들도 태양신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스물다섯 명은 대제사장 한 명과 나머지 제사장들 스물네 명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교적인 영역에서도 타락했다는 겁니다. 온 이스라엘 전체가 어, 질투의 우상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 정치 지도자인 어, 장로 칠십 인 장로들이 또 곤충들, 어, 악한 짐승들의 우상을 섬겼고, 그 다음에 평민들인 여인들이 담무스 신을 섬겼고, 마지막에 보니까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들까지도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태양신을 섬기고 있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세요? 십칠 절에 너희들이 하는 일이 나뭇가지를 네 코에 쳐박는 거하고 똑같다. 너희들이 네 코를 갖다가 더 상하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 우상숭배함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교회의 모습을 돌아봐야 하는 건 아닐까요? 우리 개인의 삶과 우리 가정의 신앙 모습을 봐야 되는 건 아닐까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생명 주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치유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에게 축복을 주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도 섬길 수 있는 이런 마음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경성해야만 합니다. 그 우상숭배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시는 겁니다. 육 절에서 아까 이야기했죠. 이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하나님이 떠나셨다는 겁니다. 경고의 음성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면, 하나님께 예배가 예배되지 못하면, 하나님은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면 하나님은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다. 두 번째로 십칠 절 십팔 절의 마지막에 보니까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기도 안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금식해도 안 들어주신다. 아무리 소리질러 아무리 오래 기도해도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지 않겠다. 회개가 없는 기도를 내가 어떻게 받겠느냐. 이런 경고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우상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치인, 정치 지도자, 경제적인 지도자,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 영향을 미치는 어머니, 누나들, 할머니들, 실제적인 여인들, 혹은 이 교회의 목회자와 전도사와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 집사님들, 혹시 우상 숭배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무엇이 우상인지도 모르고 있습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토론해 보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진정 회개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돌아가겠다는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